의학과 법학의 공존은 캐나다에서 아까 얘기했죠. 미국도 마찬가지고 또 독일도 마찬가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대륙법계, 영미법계가 달라진다는 게 아니죠. 의료행위에 대해서 구성요건이 상해죄하고 그 잣대를 들이댄다는 자체가 잘못됐다는 그런 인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것이 BMA 영국의 견해였고 그 심각하고 명백한 사망위험이 발생했음이 예측할 수 있었고 또 그것이 도대체 용서할 수 없는 매우 심각한 과실을 평가된다는 여러 가지 5가지 조건을 들이대서 그때서야 겨우 의료과실에 대해서 처벌할 수 있는 게 여지가 있지 않냐라는 것이 그 정의된 견해라는 겁니다. 사법권의 독립을 잠깐 얘기하면 판사가 오판했다고 처벌되지 않습니다. 최근 들어서 옛날 인혁당 사건이니 여러 가지 사건 재심에서 무죄가 선고되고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 판사를 갖다가 형사처벌하자 또는 어떠한 그 범죄 행위로 다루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 판사가 잘났기 때문에 그것이 아닙니다. 법관이 훌륭하기 때문에 그것도 아니죠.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인권의 보장, 공정한 재판을 받아야 되고 소수자일 때 헌법 보장 임무 완수를 위해서 불가결하게 헌법에서 인정해 준 겁니다. 이것이 깨지면 나중에 다른 소수가 핍박받고 인권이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헌법상 법관의 신분 보장해 주고 있는 겁니다. 미란다 원칙을 잘 말씀드리면 변호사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당신은 그런 권리를 갖다가 알려주지 않으면 처벌되지 않는다는 것이 1960년도 미국에서 미란다 원칙으로 들어왔습니다. 당신은 뭐 진술을 거부할 권리가 있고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또 그 다음에 변호인을 선임할 권리가 있다. 이게 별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당시에 중범죄자에 대해서 이걸 고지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무죄를 선고한 사안이었습니다. 문민정부에서 시도가 됐었습니다. 93년도에. 미란다 원칙 고지하지 않았다 그래서 무죄를 한다 그랬더니 어떤 경우가 있었냐. 공무집행방해를 잡아와요. 경찰 때렸다는 이유로. 그냥 잡아오죠. 구속합니다. 변호인 선임권 고지받았느냐? 아니요. 그래서 이때 주장을 시작했는데 법원에서 일부 인정했습니다. 그러면 공무집행방해는 무죄다. 근데 유죄는 뭐냐? 상해죄죠. 상해죄 유죄니까 구속은 그대로 징역 1년에 처한다. 이런 식의 그 과정을 거쳐서 7년쯤 지났을 때 DJ 정부 때 아까 말씀드렸던 면허 취소 관련 규정이 사라질 때 그때 바로 미란다 원칙이 우리나라에 수용됐었습니다. 진정한 민주화는 2000년대에 시작됐다는 거죠. 의료도 마찬가지고 법조계도 마찬가지고 의사의 진료권 보장의 헌법적 가치, 이거는 꼭 필요한 것이고 의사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전 국민, 온 국민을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국민의 법의식 전환이 그래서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